노가다로 풀어야 돼. 근데 기왕이면 봐봐. 우리가 지금 노란색, 초록색으로 색칠해 놓은 이유가 뭐냐면 노란색이 에이에이가 앞에가 똑같고 초록색이 뒤, 앞에 있는 비비가 똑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얘네들을 노란색끼리 전개를 하고 초록색끼리 전개를 하다 봐. 그러면 에이제곱 마이너스 C 플러스 D A 플러스 씨디가 되고 비제곱 마이너스 C 플러스 D B 플러스 씨디라는 꼴이 나오게 돼요. 그거는 영이다 이렇게. 그러면 봐봐. 우리가 지금 C 플러스 D라는 애가 얘네들의 근이니까 여기 이 모양과 이 모양들이 여기 안에서 나타나서 얘네들이 곧 에이제곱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케이에이 마이너스 일이랑 비제곱 플러스 케이비 마이너스 일이라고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laughs> 자, 얘네들을 잘 보면 색깔 다르게 해줄까? 요거를 잘 보면 우리가 지금 C 플러스 D가 마이너스 K고 씨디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래서 C 플러스 D 자리랑 씨디 자리에 그냥 대입을 해준 거야. 지민아 여기까지 오케이? 아저씨 이해가요? 그런 다음은 이제 어떻게 해줘요? 단순 무식하게 뭐 한다? 전개. 그러면 A제곱 B제곱 플러스 케이에이제곱 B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케이에이비의 제곱 플러스 K제곱 에이비 위식에다가 이러면 A 마이너스 K가 영이 되는 거지. 그럼 밑에 거랑 좀 모양이 달라져요. 음. 그냥 넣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간단하게 안 냈어요. 자, 그러고 어디까지 전개지 내가? 어, 마이너스 케이에이 마이너스 비제곱 마이너스 케이비 플러스 일 여기까지 나오겠죠? 자, 여기 위에 있는 요 식을 보면 A 더하기 B가 일이고요. 에이비가 마이너스 K죠. 따라서 여기 있는 얘는 K제곱이 될 거고 여기 있는 애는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A가 되겠구나. 이렇게 에이비가 마이너스 K니까. 그리고 뒤에 그대로 얘는 마이너스 A제곱 나올 거고 얘도 마이너스 K제곱 B가 돼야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k 세제곱 되겠죠? 그 맨 뒤에 있는 애는 그대로 그냥 마이너스 케이에이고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케이비 플러스 일이 나올 거다. 그럼 조금 정리를 해주자면 마이너스 k 세제곱 제일 앞으로 빼고요. 그 다음 k제곱끼리 묶어줄 거예요. k제곱끼리 묶어주면 일 빼기 a 빼기 b 라고 나오겠네. 그리고 마이너스 k로 묶어주면 a 더하기 b 하나 나올 거고, 그 다음 원래 모양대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더하기 일이라는 꼴이 나오겠다. 그랬을 때 a 더하기 b가 일이었지. 그러면 여기 있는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지. 그래서 이거는 사라져. 오케이? 그리고 쭉 와서 얘도 그냥 일이 되고, 이제 여기 있는 얘네들이 마이너스 여기들을 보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는 친구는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라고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이케이라고 나오게 된다. 자, 다시 얘가 일 마이너스 플러스 이케이니까 앞에 마이너스가 달려 있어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케이 플러스 일이라고 되고, 그럼 마이너스 k 세제곱 마이너스 k라고 나오게 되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따라서 요거 요거 사라져 줄 거고, 우리가 마이너스 k로 묶었을 때 k제곱 마이너스 삼이 나오게 될 거고, 이거는 영이라고 나오게 되겠죠. 그럼 k가 될 수 있는 건 뭐가 있어요? 영이랑 뿔마 루트 삼이 나오죠. 다 더하면 영. 그냥 부등식이 나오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영이어도 된다를 생각하라고. 야, 이 차 부등식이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영이면 안 돼. 근데 그냥 부등식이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영이어도 된다고요. 여기 그냥 부등식이니까 k가 영일 때를 반드시 생각을 해줘야 돼요. 자, k가 영이라고 해주면 우리가 이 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그래프상으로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럼 영보다 작은 부분 있어 없어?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 가능한 거라고.
오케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k가 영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줄 건데 요렇게 생겼을 때 예를 들어 그래프가 뒤집어져 있어. 그럼 영보다 작은 부분 반드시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얘가 이렇게 돼 있든 이렇게 돼 있든 밑으로 있든 무조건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k가 영보다 작을 때는 반드시 가능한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k가 양수일 때는 영보다 클 때는 어떻게 돼야 돼? 딱 접하던가 혹은 밑으로 내려가 있던가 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즉 판별식 D가 뭐 해야 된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라는 말이 되는 거지. 여기까지 오케이? 따라서 판별식 D를 써주면 사 마이너스 사 케이 괄호 케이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따라서 k의 케이 마이너스 사 빼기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러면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니까 우리가 이 상태로 그냥 판별식을 써줍니다. 판별식을 써주면 k라는 애가 이분의 사 뿔마 루트 이십이니까 이 뿔마 루트 오가 돼서 k는 이 플러스 루트 오나 혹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오죠. 근데 아까 앞에서 뭐라 그랬어요? 영일 때 괜찮고 음수일 때 다 된다 그랬죠. 따라서 얘네 세 개를 다 하나로 합체를 시켜주니까 k는 그냥 이 플러스 루트 오보다 작다라고 되는 거예요. 오케이? 별로 안 어렵죠?